안녕하세요. 온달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저의 네 번째 생일입니다. 엄마는 며칠 전부터 미리 주문한 케이크를 찾으러 갔습니다. 찾으러 간 시간은 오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수제 케이크 가게 앞에 도착합니다. 정문을 열면 귀여운 푸들이 마중을 나옵니다. 엄마는 케이크를 받고 집으로 곧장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저의 생일상을 차려줍니다. 집에 와서 케이크를 열어보니까 간식도 몇 가지 들어있었고 맛있고 귀여운 수제 쿠키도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나는 궁금해서 차려진 케이크 앞에서 냄새를 맡아봅니다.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냄새를 맡아보다가 케이크 묻을까봐 멀리 떨어집니다. 이제 다 차려진 생일상 앞에서 엄마 아빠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십니다. 난 이런 모습이 좋습니다. 그리고 케이크를 잘라서 한 입 먹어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고구마 맛과 닭고기 맛, 생크림 맛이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 한꺼번에 많이는 못 먹으니까 조금씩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자주 케이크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케이크와 간식을 많이 먹어서 배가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빨리 산책을 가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집 앞에 공원에서 공놀이도 합니다. 슬개골 수술 후 삼 개월이 되어서 하는 공놀이가 너무 재밌습니다. 혹시나 수술 부위가 아플까봐 조금만 놀다가 집으로 돌아갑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오랜만에 자주 보는 동네 친구를 만나서 짧은 인사를 했고 얼굴 뽀뽀도 했습니다. 오늘은 저의 생일이어서 축하도 받고 오랜만에 공놀이도 했습니다. 또 동네 친구도 만났고요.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